안녕하세요. 5월 28일 큐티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관찰 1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많은 이적을 모세를 통해 베푸심에도 바로가 쉽게 굴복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3절, 4절 보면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완악하다 이 말은요, 현대인들은 잘 쓰는 말이 아니죠. 이걸 쉽게 말하면요, 딱딱하게 하다, 그리고 굳게 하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딱딱하게 굳게 하셨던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부분을요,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의 수많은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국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생각과 또 이기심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통치하심 밖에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불안해하거나 좀 비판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2번입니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모세와 아론의 나이는 어떻게 됩니까? 7절이에요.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모세도 그렇고 아론도 그렇고 나이가 상당히 많네요. 지금도 많은 나이고요. 그 당시에도 나이가 많은 그런 나이였습니다. 만약에 이 당시 모세와 아론의 나이가 30, 40 이랬으면, 그리고 모세의 위치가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동이 아니라 여전히 이집트 왕자였으면 어땠을까요? 모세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모세만을 바라봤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나이가 많은 모세와 아론을 택하셔서 이 출애굽의 시작부터 이 모든 것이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3번입니다. 애굽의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어떤 이적을 모방하였습니까? 10절에서 12절 나오는데요. 뱀이 된 지팡이에 관한 그런 얘기죠. 그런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만 하더라도 대학에 가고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거의 똑같은 모습이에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거의 없어요. 그러나 똑같이 대학에 가더라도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대학 간 것과 내 능력으로 대학에 간 것은 전혀 다릅니다. 취업도 결혼도 또 집을 사는 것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들을 돌아보시면 여러분의 능력과 열심으로 얻은 것들입니까? 아니면 기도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간증하실 수 있나요?
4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실 때 바로의 완악한 마음을 드러내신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13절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왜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10가지 재앙이 내려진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줄 그런 마음을 먹게 하셨을까요? 5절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하나님께서 당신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리고 싶어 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한 번으로는 되지 않아요. 인간의 무지함, 인간의 망각, 인간의 어리석음 때문에 한 번으로 되지 않습니다. 한 번의 재앙으로 만약에 그들이 보내줬다면 이 애굽 사람들은 언제든지 다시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그들의 노예를 사로잡아 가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무려 10번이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10번. 아마도 이집트 사람 모두의 마음속에 그 뼛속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 차 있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아는 그냥 보통 신이 아니라 정말 범접하지 못할, 다시는 상대해서는 안 될 그런 신임을 이들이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마지막 삶의 적용 문제입니다. 내가 선을 행하였음에도 인정받지 못할 때 묵묵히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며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보면요, 모세와 아론이 기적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다고 나옵니다. 우리도요, 좀 비슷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내가 선을 행하고 내가 착하게 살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여전히 악한 세상은 우리가 아무리 선으로 대해도 악한 방법으로 우리를 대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더 잘 되려고 하나님 말씀 지키는 거 아니죠. 더 유익을 얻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지라도 때로는 좋게 대해도 악하게 반응할 걸 알면서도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태복음 6장 19절 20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우리는 천국을 바라며 사는 사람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 천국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기꺼이 고난도, 기꺼이 어려움도, 기꺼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감당해낼 수가 있어요. 오늘 하루 이 믿음 가지고 선을 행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